공부 초보라서 그런지 몰라도 가령 이제 그 두 문자는 생각이 났는데 이제 복원을 하다 보니까 두 문자에 또 이어지는 내용이 이제 새끼들이 줄줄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는 건 아마도 공부량이 부족해서 그런 거겠죠.
그거에 대해서 저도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, 저도 그 원장님처럼 두 문자 따가지고 거의 웬만한 문제들 다 두 문자로 땄거든요. 저는 근데 진짜 집중해서 공부한 게 8개월이에요. 8개월 8개월 맞나? 9개월? 8개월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처음 1월 달에 그 하루에 30문씩 잡고요. 그 첫 문제를 그냥 다 썼어요. 손으로 쓰면서 두 문자를 일단 두 문자를 위주로 거의 다 외우는 식으로 했고요. 그러면 하루에 한 8시간 하면 30문제 쓸 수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하고 그 다음 달에는요. 두 문자를 쓰면서 이제 두 문자는 웬만큼 이제 한 달 저는 공부를 계속 했던 스타일이거든요. 그 일을 하지 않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두 문자는 기억이 어느 정도 다 돼요. 그 다음부터 그 다음 달부터는요. 그걸 두 문자를 쓰고 이제 문제가 그 안 보고도 써질 정도로 그때까지 저는 안 보고 계속 썼어요. 한 문제를. 뭐 가령 뭐 소화기구의 설치 기준 하면은 처음에 설치 기준 두 문자는 생각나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한번 가려서 써보고, 근데 막히면은 다시 한번 보고 써보고, 이런 식으로 저는 한 문제에 한 거의 20분에서 30분 잡아먹었어요. 긴 거는 40분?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. 뭐 짧은 건 10분짜리로 끝나는데, 그거를 좀 그때 한 그게 2월부터 4, 5월까지 저 한 2, 3개월 걸렸는데, 그렇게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 정답을 맨날 보게 되면 하루에 5시간만 봐도 그냥 쑥쑥 들어오더라고요. 저 개인적으로는. 예, 좀 그랬던 걸 경험 바탕으로 말씀드렸습니다.